아, 심시 잘못했어. 4,000원 감사합니다. 야, 심시티가 이게 뭐냐 나 지금. 저또 K님 나오겠지 저것도. 그쵸? 아니네. 하나네 그냥.
음악 사라무 번개전사 슈퍼
뭐가 나올라? <laughs> 약간 뻔했다. 뭔가 나올 것 같았어. 뭔가 나올 것 같았어. 정찰 오고. 정찰 왔어요. 왜 클릭이, 씨, 스부를 탱탱불을, 쇼부 박자 그냥. 빡치네 그냥. 씨. 짜증나. 종빨로 이기기. 종빨이 어떤 게 있죠? 토스가 푸푸전에서 할 수 있는 종빨은 어떤 게 있나? 아니, 내가 일꾼을 뭉쳤어 내가. 올인 박아, 올인 박아.
여기 어둠 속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원하는 말 나는
하나 세워놔.
공은 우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상대방의 탐사정이 보이질 않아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나 여기 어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일단 멀티 하나 지어. 아, 잠깐만, 돈 안 되는데. <laughs> 돈 안 되는데.
연구 완료.
되나? 아, 걸림. 아, 망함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첫 번째 차소는
나 배제야, 배제.
공원은 우리
멀티인가? 아, 뭔 멀티야 이거. 뭔가 오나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본진에 뭐 와요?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그냥 공격해, 그냥 공격해. 암기라고?